유럽연합 탈퇴를 결정한 영국에서는 현재 브렉시트 이후에 대한 우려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의 유력 일간지 가디언이 한국을 롤모델로 삼아야 한다고 밝혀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정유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영국이 유럽연합 탈퇴를 결정한 지 두 달여. 영국 정부와 관계당국은 여전히 후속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The Bank of England continues to stand ready to take whatever action is needed to achieve its objectives for monetary and financial stability as the U K adjusts to new realities and moves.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불안한 경제 상황에서 영국 가디언지는 브렉시트 이후 모델 국가로 한국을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가디언은 한국은 수출 주도, 첨단 기술 기반 경제를 통해 성공적 경제를 이끌었으며 이를 주요 무역블록 가입과 천연자원 없이 이룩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한국은 두 번의 금융위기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인 기세로 경제가 회복됐으며 삶의 수준 또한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빠르게 향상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가디언은 이 같은 성공 동력으로 교육 기술에 대한 막대한 투자와 양자 무역협정 체결을 꼽았습니다. 한국은 이천칠 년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을 시작으로 이후 중국, 캐나다, 호주 등과 차례로 협상을 맺으며 전 세계 거의 모든 주요 경제국과 자유무역을 할 수 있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은 십사 개월의 긴 과정을 거쳤지만 그 후 경제적 성과를 통해 오늘의 한국을 만드는 데 기여했다고 평했습니다. 가디언은 브렉시트 후 협상 과정이 십 년이 넘을 것이라는 우려에 대해 한국의 사례를 봤을 때 크게 우려할 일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가디언은 또 케이팝과 케이드라마도 언급하며 창의적인 소프트파워를 주축으로 케이팝과 케이드라마가 한국의 인지도를 널리 알리고 있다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케이티비 정유림입니다.